우리가 갖고 있는 편견과 오해 중에 가장 많은 것 두 가지가 바로 고난에 대한 것, 그리고 사람의 출신에 대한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바로 그것을 보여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먼저 1절로 3절을 보시면 고난에 대한 오해가 등장을 해요. 1절을 보면 갈릴리 사람들이 성전에서 제사할 때 빌라도가 그들을 죽여 성전 제물에 섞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를 봐야 하는데 본디오 빌라도 그리고 갈릴리 사람들, 이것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본디오 빌라도는 AD 26년, 주후 26년부터 36년까지 유대 지방을 다스린 총독인데, 이 유대 지방이 바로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이게 관할 구역이에요. 그러니까 갈릴리는 이 로마 총독 빌라도의 관할 구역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빌라도는 원래 좀 야심이 있는 사람인데 권력의 중심에서 밀려난 거예요. 그래서 로마 제국의 지도를 보면 가장 변방, 가장 먼, 우리로 말하면 저 함경북도 어디죠, 나진선봉 북한 그런 러시아 접경 그런 데로 쫓겨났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유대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존심이 상했죠. 좀 처량해진 것이죠. 로마 제국에서 먼 변방에 있는 소위 촌놈들이 산다는 유대 땅에 자기가 왔으니까, 그래서 유대 백성들에게 자기의 권위를 막 부리고, 권위주의죠. 그들을 학대하고 이러는 것에서부터 어떤 권력의 기쁨을 찾고 보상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그 예 중에 하나가 이제 유대의 수로를 건설하는데, 이 수로 건설을 성전 금고의 돈을 강제로 탈취해다가 그거를 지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유대 민족을 무시해버린 거죠. 또 로마 황제의 흉상을 예루살렘에다가 갖다가 세워놨어요. 예루살렘은 유대인들에게 성지 같은 곳인데 거기다 우상숭배의 상을 세워놨으니 이것도 유대인들을 멸시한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욥기에 보면은 욥과 욥의 세 친구가 나옵니다. 욥의 세 친구, 친구라고 했지만 그들이 하는 말을 잘 읽어보면 이들은 욥에 대해서 굉장한 경쟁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친구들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경쟁의식을 갖고 있는, 라이벌 의식을 갖고 있는데 이 욥이 갑자기 엄청난 불행을 당하지 않습니까?
막 병에 걸리고 자식들이 다 죽고 막 그 기업이 무너지고, 그러니까 떼로 몰려와 가지고 네가 당하는 이 고난은 죄 때문이다, 하나님의 저주다, 그러니 회개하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하라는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회개는 지가 해야지 왜 남에게 하라고 그래요. 회개는요, 항상 내가 하는 거지 남에게 회개하라는 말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설교자가 혹시 본문을 가지고 회개하라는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설교단에서 내려오면은 내가 여러분에게 개인적으로 회개하라는 말은 신중해야 하는 겁니다. 회개하라는 거예요. 근데 회개하라고 계속 욥의 세 친구들이 말을 하면서 네가 지은 죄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네가 죄를 안 지었으면 네 자식들이 죄를 지었으니 떼죽음을 당한 거 아니냐라고. 그런데 욥은 회개를 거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이 등장해서 누가 옳다고 그래요? 욥이 옳다 그럽니다. 욥기를 읽어보세요. 그게 오늘 말씀하고 같은 거예요. 그럼 회개하라 라고 하는 이건 뭐냐면은 인과응보론인 거예요. 이 인과응보는 종교를 초월해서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인과응보는 거의 다 불교에서 나온 거예요. 불교는 어떤 시각을 가지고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느냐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것은 저 세상에서 우리가 쌓은 선업이나 악업이 나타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요거를 연기설이라고 하고, 연기설을 우리식으로 말하면 인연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있는 이 가난한 사람들의 가난은 죄와 그들의 게으름 탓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부유한 사람들의 부유함은 그들이 훌륭한 신앙인이라는 증거라는 것도 잘못된 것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고난을 이해하는 것을 거부하고 계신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생각을 아시는 예수님이 2절로 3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여러분, 어디에다가 동그라미를 진하게 하는 줄 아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예요. 아니라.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니라. 아니다라고 강력하게 지금 주님이 거부하는 겁니다. 고난당하는 사람들의 고난은 죄 때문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귀신 들린 사람에게도 죄 때문이라고 주님은 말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는 사람이나 병든 사람이나 죽은 청년 나사로나 나인성 과부의 아들에게도 그 시체 앞에 가서 죄 때문이라고 주님은 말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 당시에 천형이라고 천벌받은 병이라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했던 나병 환자에게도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저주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고난을 그냥 당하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주님은 고난을 배척하십니다. 어떻게 배척하시느냐? 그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귀신 들렸으면 귀신을 쫓아주세요. 죄인이면 용서해 주세요.
죽은 자는 살려주시고요. 그리고 자기가 당해야 할 십자가는 피하지 않으세요. 그것을 십자가를 그대로 당하심으로 우리 죄를, 우리의 고난이 죄라는 것을 배척하신 거죠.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을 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고난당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메시지가 뭘까요? 이런 거죠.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당하는 걸 원치 않는다. 그런데도 우리가 고난당하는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 아니다. 세 번째, 비록 그 고난이 사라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하여서 다른 은혜를 준비하고 계신다. 그 다른 은혜를 깨닫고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네 번째, 그러므로 성도는 고난을 제거하고 해결하려고 노력하지만 그 고난이 해결이 안 되고 계속된다면 그 고난의 좁은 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환난 중에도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고 소망을 키우는 것이 신앙이다. 너무 빨리 말을 했죠. 그러면 남에게는 그런 메시지인데 나에게는, 고난당하는 자기에게는 스스로 뭐라고 해야 할까요? 이래야 되는 거죠. 원치 않는 불행, 고통, 그리고 그 반대로 그거를 기적적으로 문제를 해결했다면 고통과 불행을 해결하지 못한 것은 죄요, 해결한 것은 의로움이라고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저 사람은 나하고 똑같이 고난을 당했는데 해결이 돼서 기도해서 그러면 하나님 앞에 의로운가요? 아니에요. 해결이 안 된 나는 죄인인가요? 안 그래요. 재난과 평안이 죄의 경중이나 축복의 유무를 구별하는 척도가 될 수가 없어요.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다른 사람보다 죄가 많은 까닭이 아니요, 하나님의 저주의 표시가 아닙니다. 그럼 뭐예요? 오히려 고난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기회예요. 그게 어디 나와요? 고린도후서 1장에 나와요. 읽어보십시오. 고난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기회요. 고난으로 하나님을 체험하고 고난으로 내 인생의 힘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임을 깨닫. 그래서 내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 그거 어디 나와요? 고린도후서 12장에 나와요. 그리고 고린도전 후서 1장을 다시 가보면은 이 고난을 견디어내고 고난 중에 은혜 가운데서 선 그 사람은 그 은혜를 가지고 또 다른 고난 중에 있는 형제를 돕고 깨우치고 세워주는 일을 하게 하시려고 나에게 이 고난을 체험케 하셨다. 어디 나온다고요? 고린도후서 1장에 나온다고요. 정말 우리가 참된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면 다른 사람들의 환난에 대해서 의인의 입장에 서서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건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에게는 회개치 않고 묻어둔 죄가 없는지 살펴야 하고, 나에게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지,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속에 있는지를 살피고 없음을 회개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고난당한 자 앞에서 내가 할 일이고, 그를 위로해야 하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고난 중에 빛나는 성도가 되셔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존 번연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저는 우리 손자 손녀들에게 반드시 선물, 만화책 선물 두 가지를 하는데, 하나는 성경 만화 12권짜리, 그리고 천로 역정을 합니다. 이 천로 역정을 쓴 사람이 존 번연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책이 지금도. 근데 이 존 번연은 원래 카톨릭 신자인데 아내가 이사용품으로 들고 온 청교도 책을 읽고 개종을 해서 개신교 신앙을 받아들였어요. 목사 안수를 안 받은 평신도인데 마음속에서 복음이 끓어오르는 견딜 수가 없어서 가는 곳마다 말씀을 전하고 설교를 했습니다. 설교자가 아닌데도. 근데 성령께서 그 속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이걸 알아본 회중교회에서 당신 우리 교회 설교자가 되주십시오. 평신도 설교자로 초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설교자가 됐는데 그때가 마침 찰스 2세가 왕정 복고를 하고 국교회주의자들이 바로 성공회, 우리나라도 성공회가 있잖아요. 이 영국교회입니다. 이 성공회주의자들은 이 개신교, 우리 개신교 범위 안에 있지만 사실은 카톨릭에 가까워가지고 개신교를 핍박을 엄청 했어요. 와, 안수도 안 받은 사람이 설교를 하니까 붙잡아다가 지하 감옥에다 12년을 수감을 시켰는데, 전에도 언제 한번 말했죠. 12년을 지하 감옥에 있는데 찰스 번연의 이 눈썹에 곰팡이가 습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데 번연은 그 감옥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입니다. 어떤 작가는 호텔에서 글을 쓰다가 호텔 테이블에서 죽었대요. 여러분, 유명한 무라카미 하루키라고 하는 그 작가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많이 된 이 사람은요, 글을 어떻게 썼느냐면 무인도를 통째로 돈으로 빌려가지고 거기서 혼자 살면서, 그러니까 엄청난 부를 가지고 글을 쓴 사람이요, 무라카미. 그런데 존 번연은 그 곰팡이가 서는 감옥 속에 12년을 있으면서 9권의 책을 썼는데, 사실은 9권이 하나의 책이죠. 1권, 2권, 3권에서 9권이, 그게 천로역정입니다. 어떤 분은 그래서 이런 표현을 했어요. 마치 통조림 안에서 가시가 뽑히듯이 잘 익은 참치로 성숙하는 과정이었다고. 참 표현도 그래요. 통조림 안에서 참치가 성숙하듯이 그 감옥에서 고난을 저주와 불행으로 바라보고 세상을 원망하고 사람을 탓하지 않고 고난 속에서 빛을 드러낸 겁니다. 누가요? 번연이.
그래서 나를 성숙케 하는 연단의 고난, 두 가지 고난이 두 가지였어요. 연단의 고난이 있고요. 하나는 내 잘못 때문에 오는 징벌의 고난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든 저것이든 둘 다 그리스도인에게는 결과적으로 축복이 돼요. 축복이 되는 이유가 뭐냐? 이 고난은 자존심 센 나를 가르치는 교육이다. 이 고난은 잘못된 길에서 나를 돌이키게 해주는 그런 어떤 채찍이다. 이 고난은 허황된 마음으로 교만한 나를 겸손케 하는 하나님의 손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고난은 우리를 간절하게 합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 기도가 더 간절해지고 더 절실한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 그래서 그렇다면 고난은 유익인 거죠. 무화과는 보통 3년에서 4년 지나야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저는 무화과 잘 몰라요. 책에서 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19장 23절로 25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서 무화과를 심으면 첫 3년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부정하기 때문이다. 4년째 열매도 먹지 말아라, 이는 하나님의 것이다. 그럼 언제부터 먹어요? 5년째부터 먹으라 해요. 자, 그럼 5년째부터 먹는데 3년을 먹으려고 왔는데 열매가 없단 말이죠. 5년, 6년, 7년째까지 열매가 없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찍어버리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이 7년을 기다려 주었으면 굉장히 많이 기다려줬다. 기다릴 만큼 기다려줬는데도 열매가 없으니 이제 심판을 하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끝나지 않아요. 그때 8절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비유예요. 포도원지기가 등장을 한 거예요. 그 포도원지기가 누구냐 하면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해요. 금년에도 그대로 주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찍어버리라가 핵심이 아니고요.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밑줄입니다. 이게 핵심이다 그 말이에요. 포도원지기이신 예수님이 금년에도 뭐예요? 한 해를 말하는 겁니다. 1년만 더 참아주십시오. 1년만 기다려주십시오. 인내하십시오. 1년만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1년이 뭐냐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지만 핵심은 이거예요. 예수님에게서 1년은 초림서부터 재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금 이 시기를 1년, 이게 다니엘서 9장이 하는 말이에요. 69 이레를 지내고 마지막 한 이레가 남았다. 이게 초림부터 재림이거든요. 그거 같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열매 없는 죄인을 참아달라고 하는 근거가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찍어버리지 말라고 하나님께 요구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 불행과 어려움이 저주처럼 보이는데, 죄값을 치르는 것처럼 보이는데도 굳이 아니라라고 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그 말이에요. 이게 오늘 본문의 최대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하는 온갖 불행, 가난, 질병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당하는 온갖 환난, 풍파와 실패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이 저주가 아닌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그것은 딱 하나입니다. 포도원지기이신 예수님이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아직도 살아있는 이유고 아직도 우리의 삶에 기회는 남아있는 이유는 주님이 두릅하고 거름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스티븐 코비가 이런 말을 했어요. 스티븐 코비라고 유명한 작가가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책이에요. 저는 그 제목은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내용은 읽을만 합니다. 7가지 습관 중에 첫 번째를 이렇게 말을 해요. Proactivity라고. 이 proactivity라는 말을 한글로 하면은 이런 거예요. 주도성. 뭐 자기 주도 학습이라는 말 우리나라에 언젠가 등장을 했었죠. 오래전에. 그 주도성입니다. 근데 주도성 그러면 한문이라 알아듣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다시 한글로 번역을 하면은 이거예요. 내가 하겠다. 내가 책임지겠다. 이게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중에 첫 번째라는 거예요. 저는 지금 성공을 말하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책임지겠다. 내가 하고 싶어서 이걸 하는 것이다. 이게 중요하다는 건데, 반대로 내가 하고 싶지 않은데 할 수 없이 한다 그러면 나라는 존재의 의미는 사라져버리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지금 뭐라고 그러냐면 이 무화과 나무 비유를 통해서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두릅하겠다. 내가 거름도 내가 주겠다. 가꾸는 거 내가 하겠다. 그러니 하나님 1년만 참아주십시오. 주님이 참으시는 근거가 되신 거예요. 세상에 중독된 죄인을 참아주시는 이유가 예수님이 이 죄인을 변화시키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원수였던 우리가 심판에 이르지 않는 이유가 뭐냐? 주님께서 거름을 주고 가꾸겠다는 거잖아요. 구원받은 자녀로 영생을 누리며 이 땅에서 평안한 삶을 우리가 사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지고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포도원지기 예수님이 두릅하고 거름을 내가 주겠다라고 하신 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우리 삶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것을 위하여서 주님이 뭐를 했어요? 내가 하겠다 해서 뭐를 한 거죠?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부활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은혜의 성령을 내 마음에 부어서 그 은혜를 누리도록 해주신 것이 주님이시라고. 이게 두릅하고 거름 준 거라고요. 그런 다음에서야 열매를 기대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자기를 포기해도 주님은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고 지금도 두릅하고 거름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 예가 누군 줄 아세요? 성경에 그 예가 많이 나오지만 저는 이 시점에서 누가복음 19장의 1절로 10절에 삭개오라고 봐요. 삭개오는 여러분 친일파 매국노입니다. 로마의 앞잡이.
백성들을 착취하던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찾아왔습니다. 생전 처음 보는 사이입니다. 둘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나무를 올려다보며 삭개오야 부릅니다. 삭개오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삭개오는 땅에 떨어질 뻔했어. 너무 놀래가지고 내 이름을 어떻게 아시지? 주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삭개오가 너무 기쁜 마음으로 땅에 내려왔습니다. 땅에 내려와서 펄쩍펄쩍 뛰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오늘 너의 집에 내가 유하여야 하겠다. 내가 너하고 동거하겠다라고 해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삭개오의 마음의 그 굳은 살은 다 빠져버렸습니다. 이미 마음이 기경돼 버린 겁니다. 그 말씀 앞에서. 부드러운 마음, 좋은 밭이 되어버린 겁니다. 나 같은 죄인이요, 매국노라고 손가락질 받던 사람을 찾아오신 주님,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너희 집에 유하겠다고 하신 그 파괴적인 은혜 앞에서 더 이상 굳은 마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더 이상 세상을 원망하는 마음, 교만한 마음을 유지할 수가 없었어요. 확 뒤집어져 버린 것이죠. 이 굳은 살이 빠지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게 누가 한 거예요? 지가 한 거예요? 주님이 하신 거예요? 주님이 하신 거예요. 지금 오늘 본문이 그걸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두루 파고. 두루 파고가 뭐예요? 기경하겠다는 거예요. 마음을. 거름을 주겠다는 거예요. 키우겠다는 거잖아요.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고요. 이 일을 하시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당하는 고난, 남이 당하는 고난을 통하여서 배워야 합니다. 뭘 배워야 합니까? 첫 번째로는 내 평안이 남보다 더 의롭고 남보다 더 인정받는 것이라는 교만을 버리라는 교훈입니다. 그 대신에 우리의 평안은 한없이 나를 참아주시고 인내하시는 주님의 긍휼과 자비와 사랑 때문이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주님이 두루 파고 거름을 주시는 그 가꾸시는 은혜로 내가 지금 살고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고 주신 기회라는 걸 배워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내 문제에 대해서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이라고 세상과 세월과 사람을 탓하고 원망하며 속죄양을 찾지 말아야 합니다. 나의 어려움은 누구 때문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만 누구 때문이라는 입버릇을 못 고칩니다. 우리 문제를 세상 탓, 사람 탓, 환경 탓으로 돌리면 그 고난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못 봐요. 장님이 되는 거죠. 모든 것을 그렇게 누구의 탓으로 돌리고 책임을 전가하면 그 고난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를 못 봐요. 신앙이 안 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불행당한 사람을 볼 때 불쌍히 여기는 긍휼의 마음을 못 갖게 돼요. 하나님을 못 보니까 그 마음도 안 생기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문제가 생기면 속죄양을 찾지 말고 나를 향하여 선포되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거기서 회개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금년엔 열매를 맺겠습니다. 주님, 제가 열매 맺는 인생이 되겠습니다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열매를 가득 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이 열매가 뭐죠? 성령의 열매, 예수 닮는 삶의 열매인 겁니다. 그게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이죠. 여러분의 삶에 사랑이 가득한 성품이 있는가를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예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있는가를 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참된 희락, 평화가 있는가를 보십시오. 예수님 때문에 말하고 예수님을 위하여서 행하는 삶을 사는 것. 그리고 네 번째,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성도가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기독교인에 대한 세 가지 별명이 나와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그리스도 새끼, 즉 새끼 예수라는 말이에요. 요건 지나가고요. 나머지 두 개의 별명 중에 첫 번째가 염병이라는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을 보고 염병이다 그래요. 염병이라는 말이 옛날 우리 그 부모님들은 이렇게 말해요. 염병이 아니라 염병 그랬어요. 염병 지랄하네 이랬어요. 요즘은 그런 욕 잘 안 쳐. 이 염병, 염병이 뭐예요? 전염병이라는 거예요. 왜 전염병이라고 했을까요? 이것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우리 동네에 하나가 생기면 하나로 끝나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넷이 되고 자꾸만 퍼져. 그러니까 전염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그 사람을 통하여서 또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아서 삶이 세워져요. 무섭게 전파돼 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게 없어요. 여러분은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까? 생명의 열매를 맺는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난에 대한 나의 생각, 인생에 대한 나의 관점을 바꾸셔야 합니다. 두루 파고 거름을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주님의 강력한 은혜가 내 삶을 지배해야 되고 내 의식을 지배해야 되고 내 마음과 내 언어를 지배해야 되고 그 두루 파시는 주님의 강력한 은혜가 내 삶에 작동되고 있음을 믿으셔야 하고 그런 성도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